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SS1 입력 on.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SS1 입력 off. SS2 입력 on. SS2 입력 off. SS2 입력 on. SS1 입력 on. SS1 입력 off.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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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1 버튼을 누르다. PB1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2 버튼을 누르다. PB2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PB3 버튼을 누르다. PB3 버튼을 떼다.
SS3 입력 ON. SS3 입력 off. SS1 입력 ON. SS1 입력 off. SS2 입력 off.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